안녕하세요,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나주시 동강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임야예요, 임야. 지목이 임야고 거의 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면적은 구천백이십구 평이에요. 만 평이 좀 안 되는 그런 큰 땅이고 삼만, 삼만 백팔십 제곱입니다. 지목은 임야, 보전관리지역이에요. 지금 이 차선 도로를 바로 옆에 붙이고 있는데 바로 옆이 동강면 소재지예요. 여기가 동강면 소재지 외곽지역이라 교통이 참 좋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일부는 밭으로 사용하다가 이제 묵혀놓은 건데 보시다시피, 음, 나무는 우거져 있어요. 요걸 개간 사업 하시면은 밭으로 사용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선을 붙여가 있어 가지고 음, 상당히 좀 뭐랄까 접근성이 좋고 교통이 편리한 그런 땅입니다. 아, 지목이 임야에서 어, 밭으로 수정, 아, 개간 사업할 때 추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는 가격보다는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. 어, 삼 점 삼 제곱당 십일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조금 수고스러운 이제 개간 사업을 하려면, 아, 수, 개간 사업을 하려면은 수고스러운 면이 있지만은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. 보니까 이 차선 접하고 있고 남향 배치에 뭐 주변에 뭐 남향이라고 뭐 굳이 따질 것 없이 주변에 산이 없습니다. 여기도 산이라고 하기에는 좀 <laughs> 무리수는 있고 바로 옆에 나무만 제거해서 개간 사업 하시면은 아, 건 만 평짜리 구천백이십구 평짜리 땅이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. 도로가에 뭐 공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용하실 목적이 있으실 겁니다. 그런 땅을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나주시 동강면입니다.
동강면 소재지 바로 옆에 있고요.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지목은 임야 보전관리지역이고요. 면적은 구천백이십구 평입니다. 삼만 백팔십 제곱이고요. 이 차선 인근 토지를 찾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